자, 하루 한 문장으로 해석이 쉬워진다의 이박사쌤입니다. 오늘 또 긴 문장 하나를 처리하겠는데 이런 길고 복잡한 문장 하나가 굉장히 영어 실력을 향상시켜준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원서를 읽든 아니면 수능 독해를 하든 아니면 공무원 독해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이런 문장 하나 제대로 훈련하면 그런 독해 지문을 술술 읽어내는 힘을 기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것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In the years ahead. 어, 전명구로 출발했어. Ahead 하면 앞에 이런 뜻잖아요. 앞에 여러 해야. 앞에 여러 해니까 뭐죠? 향후, 장차. 저, 앞으로는 이런 뜻입니다. 근데 in the years ahead. 앞으로는, 그죠? 장차, 음? 향후에는 the expression, 그 표현, 얘가 주어죠. Expression은 표현 말고 표정이라는 뜻이에요. 표정. 그죠? Less is more. 더 적은 게 더 많은 것이요. 이런 표현이죠. 더 적은 게 더 많은 것이요. 이런 표현이 will have, 가질 거야. 무엇을? A greater level. 보다 커다란 수준. Of importance. 중요성에 있어서. 중요성에 있어서 보다 높은, 보다 커다란 수준의 중요성을 가질 것이다. 이거죠. As to, 뭐에 관해서. As to, 뭐에 관해서. How, 어떻게 you integrate, 너가 통합을 할 거냐 이거죠. The ocean, 바다죠. Of insights야. 통찰. 여러 가지 통찰에 있어서 바다. 즉 많은 여러 통찰들을 어떻게 너가 통합하느냐에 대해서. 그죠? 근데 통찰이 어떤 통찰이에요? Coming your way. 당신의 길목으로 와. Come 소유격 way 하면 누구의 길로 오는가 오니까 누구한테 닥치는 겁니다. 그래서 너한테 닥치는, 너한테 다가오는 여러 통찰, 많은 통찰들을 어떻게 너가 통합하느냐. 요거에 대해서. 그죠? 그리고 또 will aid you, will help you, 너를 도와줄 거야. 뭐 하도록 도와줘? To understand, 이해하도록, the world, 세상을 이해하도록 도와줄 거야. Around you, 너의 주변에 있는 세상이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해석의 포인트는 as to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리고 coming your way, 요 대목, 그죠? 앞에 있는 insight라는 명사를 거두는 그죠? 형용사적 덩어리죠. 음, 현재 분사에 대한 감각. 그리고 to understand 하면서 to 부정사가, 그죠? 어떻게 꾸며주려고 달라붙었는지 부사적 덩어리에서 처리하는 내용이죠. 그죠? 오케이. 자, 요거만 제대로 처리하면 바로 해석은 끝납니다. 다시 한번 앞에서 보면서 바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In the years ahead, 그죠? 앞에 있는 여러 해, 향후, 장차, 앞으로는 the expression, 그 표현, less is more, 더 적은 게 더 많은 것이요 라는 표현은 will have a greater level, 보다 커다란 수준 of importance, 중요성에 있어서 보다 커다란 수준의 중요성을 가질 것이다 이거죠. 뭐에 관해서?
As to how you integrate the ocean. 어떻게 너가 그 바다, 뭐의 바다인데? Insights, 통찰, 여러 가지 통찰의 바다를 어떻게 너가 통합하느냐에 관해서. 그죠? 근데 통찰이 어떤 통찰이에요? Coming your way, 너에게 다가오는 통찰이죠. 음? 너한테 닥치는 통찰이죠. 그리고 will help, will aid you, will help you, 너를 도와줄 거야. 뭐 하도록? To understand the world, 세상을 이해하도록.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around you, 너를 둘러싸고 있는 너의 주변에 있는 세상이죠. 오케이, 여기까지가 오늘 이 문장의 내용이었습니다. 포인트 탁탁 짚어가면서 뜨끈뜨끈할 때 다시 한번 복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문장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그죠? 구독, 좋아요는 선생님한테 엄청난 에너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박사랑 영어사랑, 바이바이.